가락동 365 지난 한 주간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품목입니다. 백다다기 오이 100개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네, 10월 12일 거래가 시작됐고요. 이후 이틀 동안은 가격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4일에서 15일 한 차례 크게 솟았는데요. 이날 98,552원까지 오르면서 최고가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날부터 가격이 뚝 떨어지고요. 또 이틀 동안 하락세가 지속됩니다. 마지막 날이었던 18일에는 59,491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최고가 흐름 보겠습니다. 역시 주 초반에는 큰 변화가 없었고요. 이틀 동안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15일 한 차례 크게 올랐습니다. 11만 6천 원 최고가 기록했고요. 역시 바로 다음날 가격 뚝 떨어지고 이틀 동안 소폭 더 하락하면서 마지막 날에는 6만 6천 원까지 떨어지며 거래 마쳤습니다. 네, 포기첩 상추 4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도 보겠습니다. 자, 10월 12일 가장 높은 가격에서 출발했습니다. 62,133원이었고요. 다음 날을 기점으로 가격은 계속해서 떨어집니다. 주 후반까지 한 차례도 빠짐없이 가격은 하락하는 모습이고요. 마지막 이틀 동안에도 하락세를 좀 더 키우면서 마지막 날이었던 18일 25,945원까지 떨어지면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최고가 흐름도 역시 비슷했습니다. 주 초반에 가장 높았고요. 68,000원에서 거래 시작했습니다. 최고가였고요. 역시 다음 날부터 가격 뚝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 후반까지 역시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하고요. 마지막 날이었던 18일 32,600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당근 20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10월 12일 첫날에는 최저가에서 출발했습니다. 76,083원이었고요. 다음 날을 기점으로 가격은 중반까지 계속 오릅니다. 그리고 15일 92,152원 최고가를 찍었고요. 나머지 3일 동안은 가격 소폭 떨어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000원 가까이 빠지면서 83,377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최고가 흐름 보시겠습니다. 역시 10월 10일 첫날에는 가장 낮은 가격이었죠. 77,000원 최저가에서 출발했고요. 주 중반까지는 가격 상승합니다. 15일 가장 높았던 최고가였고요. 95,000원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떨어지는 듯 했지만 마지막 날 소폭 상승하면서 88,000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토마토 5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보겠습니다. 자, 10월 10일 가장 높은 가격이었던 62,537원 최고가에서 출발했고요. 다음 날은 가격 비슷했지만 13일부터 15일까지 가격이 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주 후반까지 비슷한 가격 유지되면서 마지막 날이었던 18일에는 38,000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토마토 최고가 흐름도 보겠습니다. 자, 10월 10일 65,000원에서 시작했고요. 최고가였습니다. 역시 다음 날부터 가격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14일부터는 조금 더 하락폭이 커졌고요. 17일까지 계속해서 떨어집니다. 이날 4만 원 최저가를 기록했고요. 다음 날 3,000원가량 오르면서 43,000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송본 단감 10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10일 거래 시작하고 나서 이틀 동안 14일까지는 소폭 가격이 하락하고요. 이후 가격 상승과 하락 조금 반복되다가 16일 37,214원 최저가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이었던 17일 다시 한번 가격 오르면서 41,985원 최고가 기록했고요. 마지막 날 소폭 떨어지면서 39,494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송본단감 최고가 흐름입니다. 역시 가격 12일부터 시작이 돼서 이틀 동안 떨어졌습니다. 14일에는 43,000원 기록했고요. 최저가였습니다. 역시 가격 상승과 하락 반복하다가 17일 오르면서 49,000원 최고가였고요. 다음날 3,000원 떨어진 46,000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알배기 배추 8kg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알배기 배추는 10월 12일 52,223원 최고가에서 출발했습니다. 가격 주 후반까지 그리고 계속해서 빠지는데요. 17일까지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날 42,754원 최저가 기록했습니다. 다음날 아주 소폭 오르면서 43,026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알배기 배추 최고가 흐름 보시겠습니다. 역시 첫날에 가장 높았죠. 62,600원 최고가였습니다. 그리고 역시 주 후반까지 계속해서 가격 떨어집니다. 17일 지나서 18일까지 떨어지며 이날 49,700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마지막 상품 보시겠습니다. 깻잎 백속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자, 깻잎 10월 10일 39,175원 최고가에서 출발했습니다. 다음 날까지는 가격이 비슷했지만 이후 13일부터 주 중반까지는 큰 폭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18일 마지막 날까지도 소폭 더 떨어지면서 이날 24,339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깻잎 최고가 흐름입니다. 역시 첫날이었던 12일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했고요. 6만 원이었습니다. 역시 다음 날을 지나서 큰 폭으로 한 차례 가격이 꺾이고요. 이후 17일까지 비슷하게 하락합니다. 이어 마지막 날 한 차례 더 꺾이면서 31,500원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요 농산물 주간 시황 확인해 봤는데요. 매일 서울 가락시장에서 거래되는 농산물의 반입량, 품목별 낙찰 가격, 시세 추이 등은 매일 새벽 2시에 방송되는 낙찰 가락동 라이브 프로그램에서 보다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